저렇게나 너덜거리는데 이렇게나 큰 진동이... 아, 저건 지치지도 않나?
그러게. 생각보다 코어가 부서지지 않고 잘 버티는데. 음, 코어가 약해져서 수정에게 가는 에너지도 부족해진 걸까?
어, 뭔가 코어를 확 크게 만들어서 수정의 사이즈를 더 키울 만한 먹잇감을 던져주고 싶은데.
먹잇감? 아! 먹잇감이 될 만한 큰 에너지 갖고 있어.
뭐? 그런 게 이... 아, 그거!
아, 그렇네. 그게 있었구나.
은빛 액체로 변해 있는 상태니까 금방 흡수시킬 수 있을 거야.
그걸 코어에 먹여주면 수정도 좀 더 크게 자라날 수 있겠지?
응!
그럼 세이렌이 수정의 먹잇감들을 먹일 수 있도록 어떻게 해서든 입을 열게 만들어볼까?
가자!
나이스, 유니!
조심해! 펼쳐줘.
위험한 걸 쏟아내면 안 되지. 다시 한번 함께 즐겨볼까? 세이렌!
으! 네가 그렇게 먹고 싶어했던 에이에이 필러의 에너지야! 다들 뒤로 물러나!
알겠어.
응! 지금 잔뜩 먹여줄게. 잔뜩 먹고 소화시켜서.